안녕하십니까, 중스TV입니다. 오늘 원래는 왕오징어 출조 계획이 잡혀 있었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 조상기를 이용해 가지고 꼰사 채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조상기 같은 경우에는 저 부산 충무동 가면 그 오징어 관련 용품 파는 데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는 철사를 디귿자로 구부려 가지고 박으라고 돼 있는데 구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냥 경첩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보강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배에 그 연결할 그 로프를 여기 두 군데 이렇게 연결을 하면 조상기는 낚시 준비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꼰사입니다. 꼰사는 3가닥, 8가닥, 12가닥이 있습니다. 50m 단위로 판매를 하는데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3가닥 짜리입니다. 3가닥을 이렇게 보시면 거의 줄이 이제 팔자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물결처럼 이렇게 울퉁불퉁 합니다. 근데 8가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원형에 가깝습니다. 뭐 3가닥을 쓰는 데는 결코 약하지는 않습니다. 150호 뽕돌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약하지는 않을 것 같고, 이제 채비 같은 경우에는 10m가 넘기 때문에 50m를 쓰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50m를 두 개를 사용해서 연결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오징어도 수심층이 거의 뭐 한 30m에서 50m 뭐 그 사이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사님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꼰사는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요. 이제 밑에 기둥줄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왕오징어 채비는 한치 채비처럼 루어 낚싯대를 가지고 다단 채비나 오모리그 채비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갈치대나 꼰사를 가지고 이용하는 낚시는 기둥줄을 10단짜리를 따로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10단짜리 기둥줄을 만들어 주는데, 기둥줄은 보통 8호에서 10호 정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이제 라이론줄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10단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 원리는 갈치 기둥줄 만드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일반 슬리브를 양쪽으로, 슬리브 치수는 0.8입니다. 0.8을 양쪽으로 두고 중앙에 구슬을 넣습니다. 빙글빙글 도는 구슬을 넣고, 가지줄은 에스테르, 호수는 한 3호에서 4호 정도 쓰시면 됩니다.
기성채비에 보면 가지줄 단수 간격이 1.2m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줄 길이가 13cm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이제 단수 간격이 1.2m를 주시면 되고, 가지줄은 14cm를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10단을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양쪽으로는 큰 도래 달고 거기에 고정하는 슬리브는 1.9m. 그 끝에 이렇게 도래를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고정을 할 수가 있고, 도래 있는 부분에는 집어등을 답니다. 이제 맨 밑에는 도래는 이제 150호 폰트를 사용하게끔 그렇게 도래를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예전에 많이 썼는데 지금은 보통 뭐 일반 한치애기를 많이 쓰실 겁니다. 한치애기나 수태 많이 쓰실 것 같은데요. 예전에는 이렇게 작은 수태 오징어용으로 이걸 많이 썼었습니다. 이것도 한번 그 다단채비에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야마시타 블루 계열을 많이 씁니다. 이게 이 색깔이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색상입니다. 색깔인데 이 스틱 같은 경우에는 야광 기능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붙여서 사용을 할 겁니다. 근데 테이프가 좀 뻣뻣해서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순간접착제나 스카치 테이프로 보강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어등 같은 경우에는 갈치 집어등 쓰시면 되고요.